안녕하세요. Higher Self입니다. 저는 알렉스고, 그리고 오늘의 주제는 드디어 외향형, 내향형 제대로 설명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꽤 많은 영상을 올렸는데 아직도 외향형, 내향형 이게 어떻게 구분되는지 제대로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구성 제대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는 약간 좀 이상한 고정관념 가지고 있어요. 이건 아, 나 조금 더 외향적이고 싶어. 대부분의 사람 그런 거 원하는데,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두 그룹으로 나누고, 무기력하고 자신감, 우울하고 막 자신감이 없을 때 내성적인 사람이라고 하고, 근데 완전 자신감 넘치고 이렇게 행복한 사람은 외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자신 없는 사람과 자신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분리돼요. 근데 이건 완전 틀렸어요. 이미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내성적인 사람들은 그냥 에너지 충전을 혼자 있을 때 하고, 외향적인 사람들은 그냥 어떤 단체 안에서 뭐 친구를 만나고 사람들 만나면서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근데 이게 그럼 내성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일 못한다는 것도 아니고, 외성적, <laughs> 외향적인 사람도 그냥 집에서 앉아서 책 이렇게 볼 수 없는 말은 아니에요. 이건 이해하셔야 돼요. 이거 지금 자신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아예 상관없는 거죠. 지금 뭘 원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가짜 이상 그냥 외향적인 사람이 이렇게 되고 싶다고 막 항상 착각하고 있는데, 정말 원하시는 건 뭔지 아세요? 정서적 안정입니다. 어떻게 오해하고 계시는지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Sami Peterson이 아주 좋은 이렇게 그림 하나 만들었어요. 이렇게 두 축이 있어요. 그래서 왼쪽 이렇게 내향, 오른쪽 외향 있고, 그리고 위아래는 정서적 안정이 이렇게 표시돼 있어요. 왼쪽 아래 한번 시작해 볼까요? 내성형이고, 근데 정서적 안정이 되게 낮아요. 그럼 자신감이 낮고 불안하고 되게 많이 유연하진 않고 우울하고 무기력하고 되게 부정적인 생각도 많이 하고 수줍고 다른 사람 만나는 것도 힘들고, 소심하고 되게 사소한 것들 때문에 항상 또 두렵고 그리고 중독에도 잘 걸립니다. 그런 사람이 많죠. 그럼 어떻게 하고 싶어요? 외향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고. 오케이. 그럼 정서적 안정 높고 외향적인 사람 되려면 자신감 넘치고 다른 사람도 잘 만나고 막 대화 엄청 똑똑한 대화 <laughs> 이렇게 많이 하고 활발하고 매니저 역할도 이렇게 잘하고 리더도 리더십도 있고 순발력도 이렇게 좋은 사람 되고 싶어요. 네, 여러분. 근데 이 사람은 정서적 안정이 아주 높아요. 지금 정말 만약에 이 정서적 안정 낮은 상태 내성형에서 이제 외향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정서적 안정이 낮은 외향형은 네, 분노 조절이 잘 안 되고 까불고 스트레스 많고 되게 산만해요. 집중이 하나도 안 돼요. 계속 이렇게 여러 가지 자극에 이렇게 따라가야 되고 수다, 완전 부정적인 수다 이렇게 많이 하고 계속 남들 탓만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피해자입니다. 그리고 충동적으로 행동하고 강박적으로 네, 중독에 똑같이 이렇게 잘 걸립니다. 그게 현실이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부분 이렇게 고려하지 못해요. 지금 돼야 되는 모습은 바로 그거예요. 내성적인 사람인데 그럼 혼자 있을 때 에너지 충전을 하고, 네, 근데 자신감 넘치고 냉철하게 모든 일을 다 이렇게 대응하고 되게 자제, 감정 관리 아주 잘 되고 정직하게 행동합니다. 평화롭고 리더 유형이 되게 많아요. 다른 사람에 대한 신뢰, 자기에 대한 신뢰도 넘치고 자기 확신을 가지고 그럼 자기 가치, 자기 강점도 잘 알고 어, 지혜롭고 그리고 자기 내면 탐색을, 내면 관찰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정서적인 안정을 가진 내성형들 중에 대통령 되게 많이 나와요. 예를 들면 제 생각에는 지금 문재인, 노무현, 김대중 다 내성적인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또 역사적인 인물 간디, 마틴 루터 킹, 오바마까지 다 내성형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건 그냥 모델이에요. 진리 그 자체가 아니에요. 근데 하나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외향이든 내향이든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는 내 정서적 안정이에요. 내 심리가 얼만큼 성장했는지. 근데 왜 그렇게 됐죠? 정직하게 살진 않았으니까. 여러분 지금 계속 다른 사람 되려고 노력하는데 자기 자신을 그냥 거절하고 거기는 무슨 안정이 나올까요? 자기 확신이 하나도 없어요. 나 자신을 알아야지 이제 맞게 그대로 행동하면 되는데 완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쓸데없이 다른 사람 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성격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뭐 능력이랑 성격이 헷갈리지 마세요. 저는 되게 정말 내성적인 사람인데, 근데 뭐 스피치도 배우고 코칭도 배우고 지금 되게 잘해요. 근데 그건 내가 키웠던 능력이에요. 근데 내 성격상에 제가 많은 사람들 한꺼번에 만나는 거 싫고, 그래서, 그래서 네, 그런 약속 잡지도 않고 네트워크 이벤트도 절대로 안 나가요. 왜냐면 거기서 보람이 하나도 안 나올 거 알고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아, 지금 다른 사람처럼 되려면 꾸준히 억지로 그 사람처럼 행동하면 언제가 나도 외향적인 사람이 되겠지? No. 그거 실패 보장일 거예요. 정말 엄청 역효과일 거예요. 제가 약속해요. 나의 실력, 나의 능력, 나의 외적인 환경을 실천해서 내가 바꿀 수 있는데, 근데 내 영혼, 그리고 내 깊은 본성을 얼마나 노력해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 원인을 제가 잘 이해하죠. 티비만 켜놓으니까 뭐 모든 광고, 대중매체 그 자신은 외향형만 보여주니까, 그래서 그 이상에 내가 지금 따라가려고. 근데 비밀 하나 말해줄게요. 평생 그런 가짜 이상에 도달하진 못할 거예요. 그냥 평생 그, 그 가짜 이상에 갇혀 있을 거예요. 계속 나 자신을 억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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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순간 그냥 팡 아파요. 다시 한번, 삶에 맞는 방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만큼 중요하니까 다시 숙제 <laughs> 있어요. 다시 이렇게 <laughs> 노트, 노트 가지고 써보세요. 어떤 가짜 이상을 따라가고 있는가? 삶에 맞는 방식이 없다면 정말 내가 살고 싶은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가짜 이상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 사람들은 가짜 나를 존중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 계속 나 자신만 왜곡시키면 내가 항상 찾던 희열이 안 나올 겁니다. 여러분, 정직한 모습을 인정해서 이제 드러내야지 행복하게 살 수는 있어요. 근데 계속 외향형이라 뭐 내성형이라 그것 때문에 힘들다고 하지 마세요. 네, 지금 힘든 이유는 계속 다른 사람 되려고 그래요.
네, 여기까지. 이 영상 좋아하셨으면 밑에 구독, like, 댓글도 남겨주시고 제 홈페이지 higherself dot co dot kr 한번 들어가서 거기서 Energy Up 워크북 플러스 뉴스레터 구독하시면 다른 워크북도 확인하시고, 네, 앞으로 네, 자기 개발, 인간 성장에 대해서 더 많은 영상을 찍을 거고 블로그도 확인하시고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